자, 샬롬. 자, 여러분, 성경에서 한 번 내지 두 번만 얘기를 해도 우리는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여야 되죠. 근데 한두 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얼마나 많이 이스라엘과 그리스도가 연합되어 있고 그리스도와 이스라엘은 하나다라는 것을 말하는지 모릅니다. 자, 역대상 십육 장 자, 칠 절 이후에 보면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서 여호와께 감사하면서 이렇게 말해라, 이렇게 노래해라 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려라 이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십이 절부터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예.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법도를 기억해라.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예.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이 언약을 기억해야 된다. 이 언약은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다. 자, 그러면서 십구 절부터 유심히 보십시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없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백성으로 유랑하였도다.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이 이곳 저곳으로 막 유랑하였잖아요. 그런데 이십일 절 잘 들으세요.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우와, 지금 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너희들 해하지 말라. 이스라엘을 계속 건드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이방 왕들에게 막 꾸짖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꾸짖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이스라엘에게 손대지 말라 한 게 아니고 나의 메시아, 나의 그리스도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지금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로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였기 때문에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해하지 말라 한 게 아니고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이스라엘 즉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내 그리스도를 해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